트로트 가수 정서주의 오늘 밤 한일 트로트 경연 대회에서 화려한 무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최근 작곡가 서도의 스포일러에 따르면 이번 행사는 놓칠 수 없는 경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끊임없는 노력과 집중력으로 정서주은 이 중요한 무대를 위해 몇 시간 동안 연습했습니다. 그녀는 연주 기술을 완성하는 것뿐만 아니라 모든 멜로디와 가사를 통해 감정을 전달하는 데도 중점을 두었습니다. 서도는 정서주의 선배로서 그녀의 최근 연승 행진을 보고 정서주의 노력과 노력이 돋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아마도 이것은 관객들이 오늘 밤 그녀가 무대에 등장하기를 더욱 간절히 기다리게 할 것입니다. 정서주은 긍정적인 기대와 전조로 팬들과 전문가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기억에 남는 퍼포먼스를 선보이기 위해 준비 중입니다. 정서주은 지난 시간 동안 공연 기술을 완성하는 것뿐만 아니라 각 곡의 정신을 이해하고 표현하는 데 특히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그녀는 상황에 대해 더 깊이 배우고 가사를 이해하며 청중들에게 최대한 솔직하게 감정을 전달하기 위해 시간을 보냈습니다. 정서주은 공연에 그치지 않고 관객과의 소통에도 신경을 썼습니다. 그녀는 공연 내내 자신과 관객 사이에 강력한 연결을 만들기 위해 유연한 커뮤니케이션 계획을 세우는 데 시간을 보냈습니다. 뜨거운 마음과 끝없는 투지로 무대에 오를 준비가 된 정서주은 기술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성실함과 관객과의 연결성에 대한 퍼포먼스를 선사했습니다. 오늘 밤 그녀의 모든 세심한 노력과 준비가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첫 음표로 정서주의 목소리는 감정으로 가득 차서 그 어느 때보다 활기차고 신나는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모든 몸짓, 모든 멜로디가 섬세하고 깊이 있게 연주되어 관객들이 무대에서 눈을 뗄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무대에서 정서주은 공연 가수뿐만 아니라 진정한 예술가이자 자신의 꿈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영감과 동기를 주는 사람입니다.